하이브리드의 단점.
아, 하이브리드 단점.
제일 고장이 많은 이 부분 한번 절연저항을 측정을 해볼 거예요.
예, 예.
자, 절연이 현재 깨졌어요. 누전이라고 보면 돼요. 누전.
아, 여기도 깨졌네.
깨졌어요.
예.
그 다음에 요거 깨졌어요.
이것도 깨졌네. 세 개가 다 깨졌는데요?
예.
그러면 지금 이게 문제인 거예요, 지금?
이 모터가 고장이죠. 모터의 절연 저항이 깨져버린 거예요. 결국은 가정용으로 얘기하면 전기가 누전돼 가지고 차단기가 떨어진다는 얘기죠.
아. 아.
그러니까 이걸 문제가 이제 고장인데 이걸 진단할 방법을 모르니까 결국 어떻게 돼?
예.
헤맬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이게 제가
와. 그리고 명장님, 그러면 이 구동모터 수리하는 것도 이거 모터를 다 바꿔야 되는 건가요? 저 안에 있는 거?
모터를 통째로 바꿔야 됩니다.
이게 도대체.
자, 이 구동모터 이걸 교체를 하려면 대략 구동모터가 가격이 150만 원입니다.
아, 예.
제일 고장이 많이 나는 게 자체가 이제 이게 모터가 이제 계속 주행을 하다 보면 열이 받잖아요.
아, 예.
구동모터가 계속 작동하면 열이 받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이 절연이 깨져버려. 그러니까 이 모터가 잘 나가요. 이 자체가.
아, 이 안에 있는 모터가 잘 나간다고요?
그렇죠. 이거 하이브리드 그러면 우리나라의 어떤 차종이 다 이 시스템입니다.
아.
거의 다.
아.